했는데 좀 미흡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보조자료, 교과서, 그러니까 책이나 환자 안내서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될 거고요. 저희 그 위암병원 안에 암정보교육센터라고 있습니다. 거기를 잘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여러분 설문지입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게 뭔지를 적어달라고 했는데요. 어 상당 부분 지금 제 시간 안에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오늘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고 있는 이 그림이 천팔백팔십 년대 이 빌로스라고 하는 외과 의사입니다. 이 사람이 위암 수술을 처음으로 성공해낸 의사입니다. 그 당시에 보면 이 빛이 없어서 자연광으로 수술을 했고요. 마취과 선생님들도 이렇게 그냥 이 환자 마취가스를 손으로 쥐어 짜면서 수술을 했고, 마스크도 없고 모자도 없고, 멸균 소독법은 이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포도 피고 했지만 아, 이렇게 그렇게 크게 위생적이지 못하죠. 그리고 수술의 기구도 그렇게 발전적이지 않았고, 요즘은 전기 소작기, 초음파, 레이저 뭐 등등 여러 가지 수술 기구가 있는데 정말 칼 하나 좀 가지고 이 수술을 해낸 거죠. 지, 지금 우리의 그 이 수술장입니다. 그 자연광이 아니라 무영등이라 해서 그림자가 안 생기는 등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또 여러 개를 쓰고 있고, 그리고 컴퓨터 시스템이 들어와 있고 모니터를 보면서 수술을 하죠. 그래서 모니터도 뭐 여러 개 놓고 마취과 선생님도 보시고 수술장 간호사님들, 의사들, 보조의사들 뭐 다 같이 보고 있고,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검은색 안경을 끼고 있을 겁니다. 이 국정원 직원들이 아니라 이, 이분들은 이 쓰리디 안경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끼고 보면 삼 차원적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 차원적인 화면이 아니라 삼 차원적으로 수술할 수 있게 과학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현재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위암 수술은 천백삼십 년 전쯤에 만들어진 위암 수술과 이제 격이 다른 수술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어, 우리나라와 일본이 가장 위암이 이 굉장히 발전해 있는 나라고요. 중국이 아주 무섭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세 나라가 제일 위암에 있어서는 지금 대표적인 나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아, 요 그림은 이 원위부 위절제술에 관한 얘기인데요. 오전에 수술 어떻게 하는지 얘기 들으셨을 겁니다. 암이 아래쪽에 있을 때 빌로스 일식이라 그래서 위랑 십이지장 연결한 수술, 빌로스 이식은 위랑 소장이랑 연결한 수술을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위가, 아, 암이 좀 위, 중간 이상 위로 존재할 때, 아, 우리가 위를 다 절제하고요. 그리고 소장을 끌어붙이고 십이지장을 연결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어, 환자 여기 많이 계신데요. 내가 어떤 수술을 받았다 알고 계십니까? 어, 모르는 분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내가 위암 수술 받았다라고만 알고 계신 분 계시거든요. 그러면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다음 외래 가시면 선생님들께 내가 어떤 수술 받았는지를 좀 가르쳐 주세요 하라고 말씀하십시오. 자, 그럼 좀 더 심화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내 위암 병기가 몇 기다 아시는 분?
어, 꽤 있죠. 모르시는 분, 어, 꽤 있죠. 그래서 내가 몇 기냐에 따라서 예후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잘 아시면 대충 예상을 할 수 있죠. 내가 몇 기인지를 잘 모르면, 그, 또는 내가 무슨 수술을 받았는지 모르면 오늘 강의가 약간 허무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꼭 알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이, 이 조직은 이렇게 반으로 위를 절제한 다음에 열어놓은 사진입니다. 아, 조기 위암 여기 살짝 보이는데요. 여기 아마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약간 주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주름은, 아, 수술할 때 우리가 위를 만져서는 만져지지가 않습니다. 너무 초기에 발견됐기, 아주 초기에 발견됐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내시경으로 클립을 찍어 주시면 소화기내과 선생님들이 우리가 요 클립을 만져보고 아, 여기가 위암이 있구나 하고 여기서 한 이, 삼 센티미터 더 위에서 자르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아주 초기에 발견됐고 이러한 경우에는 오 년을 사실 오 년 뒤에 살아계실 확률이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거의 완치될 확률이 높-, 아주 높죠. 근데 지금 밑에 보시면 똑같은 암인데 이렇게 크게 궤양도 형성되어 있고 막 거의 뭐 문드러져 있죠. 이게 굉장히 좀 늦게 발견됐습니다. 이런 경우는 진행위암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어, 이런 경우에는 잘 만져지죠. 그래서 클리핑 필요 없고 우리가 수술장에서, 어, 이 아래쪽 위를 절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들의 예후는 서로 다르죠. 그리고 지금 이 환자는 여기가 머리 쪽, 여기가 다리 쪽입니다. 이제 위가 이렇게 해서 십이지장으로 넘어가고 간은 지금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인데요. 암이 위벽을 뚫고 나왔습니다. 뚫고 나온 뿐더러 아니라 암이 번졌죠. 그래서 젊은 삼십 대 여자라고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암이 복강 안에 다 번져 있어서 상당히 진행된 채로 발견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수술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를 열었다가 조직 검사만 하고 다시 배를 닫고 항암 치료를 하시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예후가 가장 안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수술을 받았는지 그리고 병기는 몇 기인지를 좀 아시면 아마 내가 기대하는 여명, 기대하는 수명 이런 것들을 판단하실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정리해 놓은 겁니다. 오 년 생존율이 얼마나 되느냐. 그래서 이건 예, 옛날 그 병기인데요. 일 기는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이 기면 한 칠십 퍼센트, 삼 기면 한 사십 퍼센트, 사 기면 한 십 퍼센트. 이렇게 대충, 어, 내가 몇 기면 내가 어디까지 대충 내가 오 년 뒤에 살아있을 확률이 몇 퍼센트다. 아, 이런 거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대가 너무 크면 또 실망도 크듯이 이, 이, 뭐 힘들 수 있지만, 하지만 우리는 의사들은 아주 사기라고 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생존을 연장시키고 그리고 환자의 아, 삶을 영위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희가 먼저 포기할 일은 없으니까요. 끊임없이 의사들과 함께 잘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 위의 기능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어, 위 수술하고 나면 위의 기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어, 이 기능들 하나하나가 다 손상을 당하게 될 겁니다. 위는 이제 저장을 하죠. 그래서 밥을 먹으면 저장해놨다가 하루에 세 끼 먹는 것도 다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근데 위를 자르면 이 저장 기능이 나빠지니까 많이 못 드실 겁니다. 그죠? 이제 배불리 드시는 게 좀 힘들어지셨죠? 예, 그래서 뷔페 식당도 잘 못 가게 되고 잔치집에 가서 한번 많이 드시면 탈도 나고 막 그러시죠. 이게 저장 기능이 좀 많이 손상당하기 때문이고, 위전절제를 하신 분은 저장 기능이 극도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 조금만 먹어도 걸리고, 또 급하게 꼭 씹지 않고 넘으면 탁 걸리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토한 다음에 다시 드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꾹 참아서 이게 넘어가면 다시 좀 편해지고, 그런 걸 여러 번 경험하셨을 겁니다. 다 저장 기능에 관계된 것이고요. 어, 운동 기능이 있습니다. 위가 움직이면서 맷돌처럼 음식을 갈아주고 부셔주는데요. 이제 그게 잘 안 되는 거죠. 위 아래쪽이 특히 위에 아래쪽이 이런 맷돌 역할을 하는데, 위쪽이 저장 역할을 하고요. 아래쪽 근육이 다 없어져, 그러니까 위가 없어지니까 분쇄 기능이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입으로 대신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못하는 게 아니라 꼭꼭 씹어 드시면 되니까요. 꼭꼭 씹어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위산이 있어서 미생물, 병균 이런 게 들어와도 살균 소독을 하게 되죠. 그런 부분이 떨어지니까 수술 직후에 면역력이 좀 떨어져 있을 때는 날 것, 날 음식들을 좀 피하라고 그러죠. 그래서 생것들 이런 걸 좀 피하라고 하는 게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이고요. 또 하나가 분비 기능이 있습니다. 위산, 위액, 그 다음에 어, 뭐 내인성 인자 이런 것들이 분비되면서 영양학적으로 어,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알코올 같은 건 흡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이 기능이 위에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가장 큰 주제, 위 수술 후에 그런 기능들이 떨어져서 나타난 증상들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어, 여기 설문지를 보니까 체중이 수술 후에 삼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이상 없습니까? 야, 괜찮습니다. 수술 전에 이제 이, 뭐 그런 것들을 따져볼 겁니다. 덤핑 증후군, 덤핑 증후군 말이 어려운데요. 어, 여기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끔 운동하다, 운동 또는 생활하다가 갑자기 땀이 나면서 극단적으로 혈당이 떨어지면 증상이 생겨 몸을 움직이지 못하고 쓰러질 것 같아요. 뭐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이런 증상이 바로 덤핑 증후군입니다. 이런 걸 어떻게 대처할지 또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수술한 다음에 너무 피곤합니다. 일을 조금만 해도 피곤해서 어, 누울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알아보고요. 설사가 많아졌습니다. 방구가 늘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여기서 다뤄질 것입니다. 그리고 신물, 생목이 올라온다. 쓴물이 올라오고 역류 증상이 계속 생겨서 힘들다. 어, 이런 얘기도 할 겁니다. 그리고 장유착 때문에 내가 고생을 병원에 응급실도 가고 뭐 병원에 입원하기도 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런 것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체중 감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술 후에 그 바로 감소하기 시작해서 육 개월까지 계속 빠지게 됩니다. 보통 육 개월 이후에는 체중이 유지가 됩니다. 여러분 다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특히 수술 전에 과체중이었을 때, 약간 비만이셨을 때 큰 폭으로 감소합니다. 평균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한다고 돼 있는데요. 제 개인적인 경험은 그렇게까지 떨어지지 않는 것 같고요. 아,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떠-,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먹는 양이 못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수술 후에 음식 먹는 양이 감소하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식습관의 변화가 옵니다. 그 전에 맛인, 그 막 기름기 많고 뭐 이런 거 좋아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암이고 먹는 걸 조절해야겠다 생각이 드시니까 막 과일, 채소 위주로 드시고 입에, 어, 암 막는, 죄송합니다. <laughs> 암 맞는 음식을 드시면서 이 식욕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어, 다들 경험하셨겠지만 내가 암 환자라 그러면 약간 우울한 기분도 듭니다. 가족들도 좀 우울해지고요. 예, 그러면서 이 신경학적 변화도 좀 생기고, 그 다음에 이 배안이 교통정리가 새로 되죠. 그랬더니 소화효소와의 부적절한 혼합 때문에 영양이 흡수도 잘 안 되고, 그러면서 이 체중 감소가 벌어지는데요. 그래서, 어, 많은 스님들이 뭐 비타민제를 준다거나 아니면은 그 캔처럼 영양 보조제를 드린다거나 뭐 그렇게도 합니다. 아, 이 그렇게 하면 보통 한 육 개월부터 멈추기 시작해서 일 년 뒤 정도 되면 살이 약간 찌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이런 체중 감소를 막기 위해서 괜히 과식을 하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많이 드시면 오히려 설사를 많이 한다거나 아니면 구토를 한다거나 해서 오히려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어, 그냥 좀 살이 빠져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제가 그렇게 살찐 체형은 아닌데요. 제가 과체중 딱 직전입니다. 그러니까 의학적으로는 굉장히 제가 좋은 체, 이, 체형이지만 아, 이 겉으로 보기엔 좀 빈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 얼굴도 뭐 기름기도 좀 있고 그래야 좋을 것 같지만 꼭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너무 체중 감량에 신경을 쓰지 마시고요. 의사들이 봤을 때 정말로 문제 있는 영양 결핍이라거나 체중, 심각한 체중 감소일 경우에는 저희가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체중 늘리려고 많이 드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두 번째, 덤핑 증후군입니다. 증상이 뭐냐? 원인이 위절제로 음식물이 급하게 소장으로 넘어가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원래는 유문이란 게 있는데요, 사람 몸에는. 그래서 그 유문이 음식물을 넘어가는 걸 약간 조절을 해줍니다. 근데 위암 수술하고 나면 그게 없어져서 식사를 하시면 식도에서 소장으로 또는 남아있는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바로 음식물이 급하게 넘어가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배가 아프기도 하고요, 설사를 하기도 하고, 어지럼증, 막 어지러, 어찔어찔하고 진땀이 난다, 또는 심장이 쿵쾅거린다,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갑자기 소화액이 막 나오면서 약간의 탈수 증상이 좀 나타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보통 식사 후에 십 분 정도 나타나는데, 그래서 식사하고 바로 움직이지 마시고 한 약간 기대거나 누우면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지나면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식사하신 다음에 보통 한두 시간 정도 지나서, 어, 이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안절부절, 굉장히 불안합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식은땀이 나고 어지럽고 막 이렇게 됩니다. 그때 혈당을 측정해보면 약간 저혈당이 나타납니다. 이거는, 어, 이 음식물이 갑자기 소장으로 들어오니까, 어, 췌장에서 소화효소를 막 만들어내죠. 인슐린이 막 과하게 분비되면서 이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는 걸로 이해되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걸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그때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드시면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길면 한 삼십 분 정도면 이 증상이 완화가 됩니다. 지금 사탕 갖고 계신 분, 아, 예, 아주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기억을 잘하고 계시네요. 초콜릿 들고 다니시는 분, 예, 또 계시고, 예, 이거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제일 문제는 운전할 때죠. 운전할 때 갑자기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는 막 정말 운전을 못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바로 차를 세우시고, 어, 설탕 같은 걸 좀 드시고 주스를 드시거나 설탕을 좀 이, 섭취하시고 그리고 좀 기다렸다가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지금 그 핸드폰은 진동으로 좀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예방을 어떻게 할 거냐? 아, 소량의 음식을 자주 섭취하도록, 예, 권하고요. 그 다음에 취침 전에 식사는 자제하고 아침 일찍을 드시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식사 중에 탄수화물과 수분의 다량 섭취는 일반적으로 제한합니다. 탄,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시면 좀 좋아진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농도가 진한 음식은 삼가해달라. 농축액, 엑기스. 우리가 이때까지 머릿속에 보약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썩 좋지 않다고 돼 있습니다. 이런 걸 피해 주시고요. 음식 드신 후에 잠시 기대어 있기, 아까 저기 말씀드렸죠. 그리고 탈수되지 않도록 액체 음식은 조금씩 조금씩 섭취해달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소량을 꼭꼭 씹어서, 어, 이, 드시면 되겠다. 네, 자주 먹는다. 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곤 또는 피로감. 지금도 피곤하시죠? 아침부터 계속 앉아 계시니 얼마나 피곤하시겠습니까? 지방에서 올라오, 올라오신 분들 계십니까? 예, 고생하십니다. 피곤합니다. 예전에는 안 이랬는데 피곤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피곤, 피로를 이렇게 메고 다니십니다. 원인은 갑자기 체력 저하죠. 수술한 다음에 음식물도 많이 못 드시고 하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결과이죠. 뭐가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일시적으로 체중 감량되고 영양 부족한 상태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예, 피곤할 수도 있고, 어, 빈혈이 나타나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철결핍성 빈혈이 위암 환자들한테 흔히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위, 특히 위전절제를 하신 분들에게는 비타민 비십이, 그러니까 비타민 비십이의 결핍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빈혈이 있어서 힘들어지는 것도 있고요. 또는 항암 치료, 여기, 어, 이 보면 대부분 항암 치료 하시는 분들은 지금 분율이 좀 떨어지는데 피곤해서 못 오시는 겁니다. 여기까지. 여기 와 앉아 계시는 것 자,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좋은 거죠. 다행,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암세포 괴사, 또 암, 암성 통증 이런 것 때문에 피곤을 느끼실 수 있고, 활동량이 저하되면서 근육이 약해지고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 또는 불면증 이런 것 때문에 고생하실 수도 있고, 기타 다른 연세가 드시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합, 여러 가지 질환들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일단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암에 된장이 좋다고 막 된장만 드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거 좋지 않아요. 뭐, 뭐, 이 암에 좋은 음식이 뭡니까? 꽤 있는데요, 질문에. 암에 좋은 음식은 그냥 밥이죠. 골고루 영양을 잘 섭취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더군다나 육십, 칠십 평생 그 이 드신 식생활을 갑자기 바꾸라고 하는 게 그게 더 큰 스트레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들을 잘 골고루 어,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근육이나 이런 게 그 감퇴되지 않게 운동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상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시라. 오늘 밤에 재미난 영화가 있으니 밤새 보고, 그 다음에 아침 늦잠 자고, 어떨 때는 뭐 그냥 일찍 자고, 막 이렇게 리듬이 깨지시면 더 피곤합니다. 그래서 항상 똑같은 생활 리듬을 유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불면증이나 우울증 같은 게 있으면 정신건강의학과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족분들이 있으시면 만약에 뭐 파킨슨씨병이라거나 알츠하이머 이런 것들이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한테 나타나기 때문에 약간 우리 가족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정신건강의학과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겠습니다. 그리고 설사입니다. 환자들이 많이 그 호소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위암 수술에 따른 흔한 부작용 중에 하나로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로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원인이 뭐냐면 어, 너무 빨리 드시거나 너무 많이 먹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살찌려고 많이 드시니까 갑자기 빨리 오히려 설사하면서 더 몸이 허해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당분 많은 음식 또는 기름기 많은 음식이 있으면 또는 너무 차가운 음식을 갑자기 드시는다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드셨을 때도 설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식하지 마시고 음식을 천천히 여러 번 꼭꼭 씹어서 먹는다. 계속 이야기 나오죠. 그래서 먹는 게 상당히 이, 이 변화가 생기셔서 힘들어 하실 텐, 힘드실 텐데요. 요거를 잘 지켜주시면 상당 부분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병적으로 만약에 외식, 외식을 했다거나 또는 뭐 그 약간 상한 음식을 드셔서 설사하시면 남들보다 조금 더 고생을 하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보통 설사라 그러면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이 변을 보시는, 더 하루에 네 번부터 우리가 설사라고 의학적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아, 좀 심하다 싶으시면 의사들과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염성 설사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설사의 원인이 있으니까 아, 이, 이 좀 빨리 안, 하루 이틀 만에 안 낫고 계속 뭔가 이상하다 그러면은 의사랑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신물, 생목이 올라온다. 이런데요. 위수술 후에 담즙, 췌장액, 여기 보면 간에서 만들어지는 담즙, 췌장에서 만들어지는 췌장액, 이런 게 다 소화액인데요. 이게 예전에는 이 유문에서 딱 지켜주던 게 없어지니까 이렇게 타고 올라와서 누우시면 이렇게 거꾸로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역류성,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 위가 좀 남아도 이 십이장액이 올라와가지고 어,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류성, 알칼리성 위염이 생길 수 있고 이 역류성 식도염이 발생이 가능합니다. 이 또한 과식하지 마시고 식사 후에 바로 눕지 마시고 수면 전에 음식물을 드시지 마시고 증상이 심하면 약물 치료합니다. 그래서 누우면 이게 거꾸로 올라오죠. 그래서 식사하신 다음에 우리 이 대부분 좀 앉아 계시라라고 하는 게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주무시기 전에 두 시간 전에 좀 음식을 먹고 주무시면 위가 음식물이 차 있다가 잘라고 누우면 이게 거꾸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걸 좀 피해달라 이런 거죠. 그래서 어, 요런 이 우리 이 우리의, 우리의 삶의 변화를 조금만 가져오면 아, 좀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심하면 약을 좀 드셔야 됩니다. 위산 억제제라거나 아니면은 췌장효소 생성 억제제라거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쓰면 증상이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요. 아, 요런 게 올라, 이 증상이 있으시면 어, 외래에서 선생님들께, 의사 선생님들께 꼭 말씀드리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장유착입니다. 어, 수술하고 나면 유착이 백 퍼센트 생기는데요. 이게 복벽이고요. 이게 장인데 서로 들러붙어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죠. 어, 굉장히 백 퍼센트 오는데요. 어, 과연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는 어느 정도냐 보겠습니다. 재입원 환자 중에 장유착 관련으로 한 오 점 칠 퍼센트가 입원해 있고 수술적 치료까지 가는 경우는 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뭐 배를 여는 수술을 환자 한 삼만 명 봤더니 삼, 약 삼십사 점 육 퍼센트가 십 년 동안 평균 이 점 일에 재입원하더라. 여기 지금 한, 한 사백 명, 삼백 명 계신 것 같은데요. 이 중에 한 십 년 동안 그러면 한 얼마 되는 겁니까? 약 한 열두 명 내지 열세 명 넘게는 입원하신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백 명 정도가 입원하실 수 있다는 거죠. 상당히. 그리고 일 년 안에 제일 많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장유착 때문에 재입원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계시죠. 이렇게 꽤 자주 계십니다. 그래서, 어, 복부 수술 종류에 따라서 발생률의 차이가 있는데요. 우리의 관심사인 위장관외과 수술을 보면, 어, 삼십칠 점 팔 퍼센트가 일 회 이상 재입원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어, 보통 환자당 이 점 일 회 정도 입원을 하더라. 아, 그러니까 꽤 자주 오는 거죠. 이 장유착 때문에. 그래서 장유착이 이게 장이고 장인데 장이 원래 붙어 있어서는 안 될 이런 것들이 서로 붙어가지고 움직임이 자꾸 꼬이는 거죠. 장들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증상은 장이 막히게 되고 움직임이 나빠지니까 복통이 생기고요. 구역질, 구토, 복부팽만, 장이 퉁퉁 붓는 거죠. 또는 이 자, 나팔관에 영향을 줘서 젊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불임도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성 복통, 골반통 또는 다른 수술을 할 때 상당히 어렵게 만들고 요걸 다 뜯고 들어가 수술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비용, 그 어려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장유착 수술에 따른 비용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정확하게 비용이 밝혀진 게 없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연간 일조 팔백억 원이 이 장유착 때문에 예, 비용이 발생하고 이분들이 또 일을 못하니까 사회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죠. 그러니까 이거를 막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아직까지 저희가 완벽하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 분이 이제 장유착이 생겨 장이 이렇게 늘어나 있는 게 보이시죠? 보통 엑스레이 이렇게 늘어나 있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도 완전 이 막혀가지고 이렇게 부풀어 공기는 위로 물은 아래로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장유착에 의한 폐쇄가 발생했다가 저희가 치료한 다음에 많이 좋아진 사진입니다. 장유착이 발생하면 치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굶고, 그 다음에 링겔 맞고, 그리고 걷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뭐 치료해주지는 않고 뭐 이렇게 자꾸 걸으라 그러고 굶기만 한다. 우리가 그게 치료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걸 막기 위해서는 수술 직후에 어, 많이 걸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미 지금 여러분들은 수술이 다 끝났기 때문에 지금은 뭐 막을 방법이 딱히 없지만, 보십시오. 장이 이렇게 다 흘러가야 되는데 서로 들러붙어가지고 장 운동이 극도로 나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장 안에 붙어 있고요. 장들끼리 붙어 있기도 하고 복벽끼리 붙어 있기도 합니다. 요건 이제 복강경으로 수술한 환자인데요. 이렇게 밴드가 형성되면 끈 하나, 끈이 장과 이 장 사이에 끈이 생겨가지고 요 끈 때문에 장이 꼬이는 거죠. 그래서 가만 놔두면 썩을 것 같아서 복강경으로 들어가서 딱 끊어주니까 장들이 다 풀려가지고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거죠. 근데 이 시기를 놓쳤다. 그래서 장으로 가는 동맥이 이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장이 썩기도 합니다. 그래서 썩은 썩은 장들을 다 끄집어냈더니 여기는 조금 살아, 여기 깨끗하죠? 근데 여기부터 확실히 죽어 있게 되죠. 그래서 이런 썩은 장들은 잘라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증상을 잘 극복하시고 또 이런 증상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의사들은 외래 추적 관찰을 하는데요. 방문의 목적은 합병증 후유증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재발했을 경우에 초기에 발견해서 다음 치료로 넘어가기 위해서, 그리고 필요하다면 항암 치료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외래 추적 관찰을 하죠. 근데 대부분의 지금 우리나라의 위암 환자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조기 위암으로 발견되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수술하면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오 년을 생존하십니다. 그러니까 위암 수술 끝났다고 다 끝난 게 아니라 아주 장기 생존을 하기 시작하시는 거죠. 그러면서부터 다른 암들이 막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암의 일곱 가지 경고 신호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대변이나 소변에 이상이 있다. 뭐 피가 섞여 나온다거나 너무 탁하다거나, 부스럼이 잘 낫지가 않는다. 또는 뭐 출혈이 분비물이 있다. 유방에서 뭐 출혈의 분비물 같은 게 있다. 멍울이 만져지거나 만성 소화불량 또는 음식을 삼키기가 어렵다.
사마귀난 반점이 급격히 커진다. 기침이 계속되거나 이유 없이 목소리가 쉰다. 이런 것들이 미국 암학회예요. 미국 사람들이 많이 걸리는 암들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거고요. 그럼 우리나라 대한암협회에서 제정한 암의 위험신호, 이게 더 정리 좋죠. 위는 불쾌감, 상복부가 불쾌하고 식욕 부진, 소화불량이 이 주 이상 지속될 때는 병원에 한번 가보는 게 좋겠다. 그리고 자궁에서 어 이상, 질 이상, 질의 이상 분비율이 나온다거나 출혈이 있을 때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우상복부 동통, 오른쪽 위쪽 배가 좀 불편하거나 체중 감소, 식욕 부진 이런 게 나타나면 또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계속되는 마른 기침 또는 피가 섞여 있는 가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 폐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방에 종괴가 만져지는데 아프진 않고 유두에 출혈이 있다. 그럼 유방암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대장직장은 점액이나 혈변이 나오고 그다음에 변이 가늘어진다거나 뭐 변비가 심해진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대, 직장 출혈의 대부분은 사실은 치질입니다. 이 치핵 때문에 생긴 일이지만 어, 이, 그래도 의사의 진찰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혀나 피부에서 난, 잘 낫지 않는 궤양이 있거나 검은 점이 점점 까맣게 되고 커지고 또는 출혈이 동반될 때 여러분 이 피부암을 의심해 봐야 되고요. 혈뇨나 배뇨 불편이 있으면 비뇨기과적으로 전립선, 뭐 이런 방광암 뭐 이런 걸 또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쉰목소리가 지속되면 후두암, 특히 담배 피시는 분들은 이런 게 지속되면 위험 신호다 아셔야겠습니다. 그래서 국가암정보센터에서 국민암 예방수칙을 말해준대요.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드시고 담배는 끊으십시오. 그리고 너무 과체중 되지 않게 체중 조절하셔야 되고 예방주사는 꼭꼭 잘 맞으십시오. 특히 뭐 그 독감 예방주사, 예방주사 이런 건 잘 맞기 바랍니다. 소금을 좀 덜 먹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건강한 성관계, 뭐 성, 이, 이 성, 건강한 성관계를 맺으시기를 이, 추천하고, 술은 웬만하면 드시지 마시고 일주일에 다섯 번씩 삼십 분 이상 운동을 좀 하시라. 이러면 더 건강해진다는 거고요. 이 건강검진을 이 꾸준히 받으시라. 그래서 국가검진만 잘 챙기셔도 상당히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뭐, 위해가 있는 공간에 나갈 때는 내 몸을 잘 방어할 수 있게끔 이런 방진체계를 잘 해라. 이런 것들이 있고요. 위암은 이 년에 한 번씩 위장 조영 내시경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 년이 넘어도 꼭 일 년에 한 번씩 위 내시경 하시기 바라고요. 간암은 이런 C형 바이, 뭐 간염 바이러스가 있는 분들한테 매년 복부 초음파 검사, 알파 이, 혈청 암파 대, 아, 피검사 해서 보고요. 대장암은 오십 세 이상 남녀에게서 일 년에 한 번씩 대변 검사 또는 아, 이 조영 검사 이런 걸 하기를 추천하고요. 유방암 같은 경우는 이 젊은 여성 같은 경우는 매월 유방 자가검진, 인터넷 보면 다 나옵니다. 자가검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사십 세 이상 여성에게는 이 년에 한 번씩 유방 촬영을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자궁경부암은 이제 만 삼십 세 이상 여성에게 이 년에 한 번씩 자궁경부 세포 검사를 하라고 되어 있고요. 최근에는 그 이 백신도 있죠. 휴먼 아, papilloma virus 백신도 잘 맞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운영하는 카페입니다. 제 수술한 환자들 제가 얼굴도 걸어놨는데요. 제가 수술한 환자들 모이시면 이렇게 다 문제가 있습니다. 뭐, 뭐 부탁합니다. 또는 궁금한 게 있어요. 이렇게 막 물어보십니다. 저한테. 그래서 어, 저한테 이 카페로 찾아오셔서 인터넷상으로 찾아오시면 되고 그 주소입니다. 직접 찾아오기 힘드시면 아드님이나 손주, 손녀한테 부탁하시면 어, 이런 간단한 질문들은 제가 이 인터넷상에서 답변을 드리니까 찾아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